안녕하세요. 엄마의 순간을 응원합니다. 마미랩의 마미입니다. 네, 오늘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여러분들은 두려움 때문에 혹시 내가 하는 일에 방해를 받거나 어, 그 일이 지연되거나 불편함을 겪는 적이 있으셨나요? 네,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두려움이 굉장히 많은 아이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똑같이 매를 맞아도 어, 저는 그 공포심 때문에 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뭐 정말 열 배는 더 크게 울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나 어, 육아를 함에 있어서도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 두려운 마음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런데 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두려운 감정이 사라질 줄 알았는데 어, 신기하게도 저랑 똑같이 두려움이 나이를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예전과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 예전에는 두려움이라는 감정 속에 갇혀서 어, 되게 공포감을 느끼고 그리고 불안감을 느꼈다면 어, 지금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음, 사실 저는 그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싫어서 그 감정을 없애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리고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을 방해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 감정을 없애거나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가 죄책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이게 분명히 어, 내 일상을 방해하고 좋지 않은 감정인지를 아는데 그게 쉽게 사라지지 않으니까 어, 그걸 없애지 못하는 제 스스로에 대한 책망이나 비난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왜 자꾸 이런 감정을 느끼고 너 스스로를 불편하게 만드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없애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한 가지 사실은 분명해지더라고요. 내가 두려움이라는 감정과 싸우면 싸울수록, 대치하면 대치할수록, 어, 내가 두려워하는 상황이 현실에서 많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었어요. 어, 저는 업무에 있어서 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왠지 이거는 하다가 분명히 장애물도 많이 만나고 마지막에 가서 뭔가 일이 틀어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계속 두려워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제가 두려워했던 그 일이 정말 현실이 되어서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어, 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난다거나 어떤 그룹에 제가 합류하게 되었을 때, 어, 왠지 좀 내가 먼저 다가가기 쉽지 않고 소외감이 든다. 그런데 왠지 여기서는 내가 계속 소외감을 느낄 것 같다는 두려움이 엄습해 온다면, 어, 정말로 그런 소외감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이나 현실들이 더 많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를 육아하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이의 어떤 행동이 제 눈에 조금 거슬리거나, 아, 저 행동을 왜 계속하지? 뭔가 거부를 하면 할수록 아이는 그런 행동을 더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내 의지대로 없애거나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제 두려움의 감정을 많이 들여다보게 되었어요. 사람마다 두려움을 느끼는 원인이 모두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그 감정이 두려움을 부르더라고요. 물론 그 내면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어, 내가 상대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거나 아니면 나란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속의 바람이라든지, 어, 그리고 뭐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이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인정받지 못하면 어쩌지? 라는 두려움이 함께 커졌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두려움으로 인해서 현실에서 어떤 장애물을 만난다든지 굉장히 힘든 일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그 두려움을 애써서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감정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엄마들 중에서 두려움 때문에 불편함을 겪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엄마의 이런 감정들이 아이에게 전이될 확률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꼭 그 두려움을 마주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오프라 윈프리의 두려움에 대한 좋은 글귀를 공유하면서 네, 저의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힘든 순간을 맞을 때마다 나는 스스로 묻는다. 실수를 하거나 거절을 당하거나 어리석게 보이거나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지 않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두려움을 제거하면 이제껏 내가 찾고 있던 해답이 또렷이 보인다는 것을 나는 확실히 알고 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에 다가갈 때 이 점을 명심하자. 만약 무엇이든 해보고자 마음을 열면 당신이 치르는 가장 고된 투쟁은 당신의 가장 훌륭한 강점으로 이어질 것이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과 약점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을 때, 어, 그때부터 저는 행복한 출발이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늘 엄마의 순간을 응원합니다. 마미랩의 마미였습니다.